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이 년도 서민금융진흥원 인턴으로 홍보협력실에서 근무하는 이종본 인턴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에 입사하여 고객 컨설팅 부서에서 일하고 있는 이선우 인턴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금융사업부에서 일하고 있는 김지호 인턴이라고 합니다.
저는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조금 상냥한 사람을 좋아해서 그런 성품을 가진 선배와 일하고 싶습니다.
저는 저를 성장시켜 주시는 선배님과 같이 일하고 싶습니다.
밥 잘 사주시는 선배님? 아, 일 많이 주시는 선배님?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금융기획팀에서 일하고 있는 윤재용 대리입니다. 음, 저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입사했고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사 개월 동안 서민금융진흥원 이 기 인턴으로 활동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종보님은 혹시 인턴 생활 하면서 뭐 관심사나 취미 이런 게 생겼을까요?
아, 요즘 체력 관리에 관심이 있어서 엊그제 헬스장을 등록했어요. 그래서 등하고 어깨 <laughs> 운동하고 오늘도 <laughs> 가려고 합니다.
어, 약간 삼분할로.
아, 그거 해야죠.
어, 네.
네.
어, 인턴 생활할 때 헬스 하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아, 음,
스트레스도 풀리고. 어, 혹시 그 인턴 하시기 전에 걱정됐던 거 혹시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인턴 하면서 새로 만나게 된 사람들 간의 그 관계 같은 거에 걱정이 좀 됐어요.
맞아요. 사람과의 관계가 되게, 되게 중요하죠.
어, 네.
네, 지금 부서분들은 괜찮으신가요?
어, 완벽합니다.
<laughs> 김민영 대리도 잘 해주시나요?
아, 더할 나위 없죠.
네. <laughs> 맞아요. 저도 서금원 인턴을 할 때 어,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사람과의 관계가 좋을수록 업무도 더 잘 배울 수 있고 그, 그분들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종본 씨도 인턴 하시면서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저는 남은 인턴 생활 동안 알차게 보내고 싶은데 혹시 대리님의 노하우를 알 수 있을까요?
대리님들이나 아니면 다른 직원분들께 도와드릴 수 있는 업무가 뭐 있을까 먼저 여쭤보거나 날짜별로 이제 종본 씨가 하시는 업무들을 좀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놓으면은 추후에 이제 취업 준비하는 데 있어서 내가 여기서 어떤 업무를 했었고 이게 어떻게 도움, 도움이 될지 이런 거는 정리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 감사합니다.
선우님은 혹시 요즘 인턴 생활 하시면서 생긴 관심사나 취미 이런 게 있을까요?
저는 이제 친구들끼리 서로 인생사진 찍으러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는데요.
아, 그럼 잘 찍으시겠네요.
그냥 인스타 감성으로 좀 괜찮게 찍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저희 인스타 감성으로 셀카 한 장 찍을까요?
<laughs> 네. 갑자기요? <laughs> 아, 네, 좋아요.
아, 그 대리님, 제가 그 사실 궁금했던 점들을 포스트잇에 적어왔는데 질문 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아, 그럼요.
아, 이게 질문이 네 개라 조금 많긴 한데 한번 다 질문 드려볼게요.
먼저 현재까지 서민금융진흥원에서 일하면서 느낀 점을 한 줄로 표현하자면 무엇인지, 그리고 인턴을 하기 전부터 서민금융진흥원을 목표로 하셨는지, 그리고 또 인턴과 직원으로 일했을 때 어떤 차이점들이 있는지, 이제 마지막으로 취업 준비생분들께 자신 있게 서민금융진흥원 인턴을 추천해 주실 수 있는지.
아, 네. 다 해드릴 건데요.
네.
일단은 어, 한 가지씩 차- 차근차근히 여쭤봐 주시면 하나씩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 네.
먼저 첫 번째 <laughs> 질문이 뭐였죠?
첫 번째 질문은 이제 현재까지 서민금융진흥원에서 일하면서 느낀 점을 한 줄로 표현하자면?
뿌듯함?
뿌듯함.
네.
어, 어떤 면에서 뿌듯하시죠?
저소득 저신용자 분들을 위해서 직접적인 도움이 아니더라도 제가 하는 업무를 통해서 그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으니까 지금까지 서민금융진흥원에서 일하면서 많이 뿌듯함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그 뿌듯함 빨리 느껴보고 싶네요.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이제 인턴을 하기 전부터 서민금융진흥원을 목표로 하셨는지 이게 궁금합니다.
아, 네. 네, 저는 애초에 서민금융진흥원 인턴을 한 이유가 서민금융진흥원에 입사하고 싶어서 인턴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 적성을 잘 살릴 수 있는 그 부서에도 지원을 했었고 지금도 많은 도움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질문은 인턴과 직원으로 일했을 때 느낀 점들 중 어떤 차이점들이 있을까요?
먼저 인턴으로 일할 때는 사소하거나 아니면 단순한 서포트 업무를 했다면 지금은 직접적으로 사업을 기획한다던가 어떤 업무로 서, 서민들을 위해서 도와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서 조금 더 부담이 있지만 뿌듯함 또한 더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아, 어, 제가 정말 궁금했던 점들이 너무 잘 해결된 것 같은데 이제 마지막으로 서민금융진흥원 인턴을 꿈꾸고 계시는 이제 취업준비생분들이 계실 텐데 이제 그분들께 정말 자신 있게 이 인턴을 추천해 주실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 네. 먼저 서민금융진흥원 공채 입사에 있어서 서민금융진흥원 인턴을 수료하시게 되시면 가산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한 자기소개서를 쓸 때 서민금융진흥원 인턴 업무를 자- 사용한다면 다른 지원자들에 비해서 많은 점수를 얻을 수 있겠죠. 그리고 면접 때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서민금융진흥원 인턴을 강력 추천합니다.
아, 저도 그런 이번 인턴 경험을 잘 살려서 내년에 서민금융진흥원 직원 입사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제 후배로 꼭 들어와 주십시오.
네, 선배님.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금융사업부에 있는 김지호 인턴이라고 합니다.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아이스 브레이킹 겸으로 한 가지 질문 드릴게요.
아, 예.
혹시 여기 서금원 인턴을 하기 위해서 많이 준비했던 게 혹시 있으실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인턴을 하기 위해서 어, 신용분석사 자격증을 준비했었고, 그다음 두 번째로 사실 저는 타기업에서 인턴을 했었던 경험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어필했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또 어, 입사해서 보니까 같은 동기 인턴님들 중에서는 이런 경력이라든지 경험이 아예 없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음. 아, 혹시 음, 타기관에서 인턴을 많이 하셨다고 했는데 혹시 거기가 좋나요?
예, 예.
서금원이 좋나요?
아, 좀, <laughs> 좀 난감한 질문이기는 한데 정말 솔직하게 저는 여기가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정말요?
예.
아, 네.
아, 다른 데서도 인턴을 많이 했었지만 어, 서금원에서 인턴이랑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서금원에서는 어떤 일을 하는구나라는 걸 실제로 경험해보고 배워볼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제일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아, 맞다, 대리님, 저도 여쭤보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대리님이 서금원에서 인턴을 하셨잖아요.
네, 네.
혹시 그때 지금 생각해보면은 아, 이런 경험은 꼭 해봐야 된다 이런 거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서민금융진흥원 유튜브라든가 뭐 에스엔에스 이런 걸 정기 구독해서 관련 기사라든가 최신 이슈들을 어, 날짜별로 정리하고 그걸 자기소개서에 많이 녹여내는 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아직 시간이 꽤 남았으니까 장기적으로 준비를 한다면 그 부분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고, 또한 업무를 하실 때 어, 부서 직원분들의 전화를 직원분들이 못 받으신, 못 받으시는 경우에 많이 당겨받고 메모를 많이 남겨놓는다면 그 부서에서 어떤 업무를 주로 하고 뭐가 중요한지 빠르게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꿀팁 감사합니다. 저도 한번 <laughs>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아, 선배님들 진짜 층별로 돌아다닐 때마다 다들 너무 열심히 일하고 계신데 꼭 저희 부서 선배님이 아니시더라도 저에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정말 무엇이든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편하게 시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선배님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화이팅 하세요.
어, 인턴 생활을 한 달 조금 안 되게 하고 있는데 어, 좀 선배님들을 보면서 또 업무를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열정적으로 임하시는 모습에 되게 멋있었고 감명 깊었습니다. 저도 아직 조금은 부족한데 지나다니다가 저도 먼저 살갑게 다가갈 테니 잘 알려주시고 또 같이 성장해 나가는 기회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